안녕하세요. 나다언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23일 대구 마라톤 대회가 있는 날이고요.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풀코스 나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어제부터 대구에 와 있고요. 하룻밤 자고 이제 오늘 아침에 그 마라톤 있는 경기장으로 출발하려고 해요. 제가 말로만 20대 때부터 풀마라톤, 풀마라톤 했었는데 진짜로 풀마라톤을 출전할지는 <laughs> 사실은 현실감이 없어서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누구나 한 번쯤 풀마라톤에 로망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하려고 합니다. 물론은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 있는데 오늘은 완주를 목표로, 시간과 상관없이 완주를 목표로 뛰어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춥다고 해요. 그래서 풀코스도 사실은 좀 두렵기는 한데 바람이 매섭다고 해서 그것도 사실 너무 무서워서, 원래는 보통 풀마라톤 하면은 싱글렉이나 아니면 반팔, 반바지 입고 뛰는데 저는 완전 무장을 했습니다. 저 보이시나요? 저 한번 밑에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타이즈도 신었어요. 이거는 오늘 신을 신발이에요. 메타스피드고요. 민트색이에요. 이거를 신고 완주를 꼭 해야겠죠? 제 배번호는 28,278번입니다. 풀마라톤 여자 나가고요. 완주 꼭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따 경기장에서 봐요.
달리기도 해보다니. 이거 왜 저희 안 찍어줘요? 우리가
제 유튜브에 나와도 괜찮아요?
구독, 좋아요.
유튜브에 이거 올리려.
나 이렇게 데뷔하는 건가?
근데 오늘은 실전에서는 5시간 단축하겠다. 5시간 목표로 가봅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오신 마라토너 여러분, 여러분은
네.
화이팅!
어디야? 아, 멀었네.
자, 옷 벗고 기어 벗고 출발합니다.
아, 재밌다.
화이팅, 화이팅!
어디야?
그러니까 옆으로 피해주세요. 기장님 옆으로 나와주세요.
아, 진짜?
자, 화이팅!
뛰어요.
페이스메이커 화이팅! 자, 페이스메이커 화이팅!
보이나?
자, 풀코스 5시간. 자, 우리 T그룹 화이팅! T그룹 화이팅! 예, 좋아요. 빨리 뛰어서.
와. 페이스 안 맞으면은 먼저 가도 돼요?
아, 진짜 어쩔 수 없어.
<laughs> 아, 그치?
발이 얼어서. 네, 조겨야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한 10km까지는 조금 뛰고 그 이후에 좀 조금 뛰고.
네. 아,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차가 엄청 많아요. 10km. 초코 귀여워라.
기승부.
화이팅! 화이팅! 이제 10km 지났습니다.
금방 왔습니다. 10km가.
아, 진짜 금방 왔다. 10km. 지금 17km 구간 지났습니다. 아직까지 괜찮아요.
화이팅! 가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거리에 응원하는 사람들 너무 많아가지고 좋고 되게 뭔가 행복한 기분으로 뛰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
이제 하프 지났습니다. 아직까지 힘이 남아요. 30km 구간에서 진짜 힘들다고 하는데 얼마나 힘들런지 <laughs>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응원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급수도 되게 잘 되어 있어요. 화이팅! <laughs> 화이팅! 25km 구간 지났습니다. 필 한 번 있어가지고 갔다가 다시 지금 또 uphill이 있어요. 약간 심한 uphill인데 얘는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30km가 언덕이 제일 심하다고 하긴 했는데 얘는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조금 하프 구간 이후부터는 몸이 좀 무거워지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뛸만해요. 열심히 한번 뛰어볼게요. 화이팅! 이제 29.5 거의 30km 다 와가고 있는데 깽가리 소리 장난 아니죠? 응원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네, 다리 지나고 있어요. 여기는 경북지방보정청 우체국 지나고 있네요. 화이팅! 32km 구간 지나고 있습니다. 35km부터 언덕이 심하다고 하는데 지금도 다리가 너무 무겁기는 해요. 그래도 한 5분 40초에서 5분 50초 페이스로 쭉 달리고 있습니다. 방촌시장 지나고 있어요.
여기 유튜버이신가 봐요. 마파부부, 마빠부부. 화이팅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언덕이라고 해요. 지금 앞에 있는 사람들이 보인다는 거는 오르막이라는 거겠죠? <laughs> 지금 7km 정도 남았습니다. 뭔가 숨이 차진 않는데 그만 뛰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구간이에요. 35km, 36km 정도 지점입니다. 물 마셔야 될 것 같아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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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km 구간 이후부터는 걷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저 아직까지 안 걸었지만 언제 걸을지 모르죠. 오르막이어서 숨이 진짜 엄청 가빠지네요. 잘 가볼게요. 지금 모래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보이나요? 계속 오르막이에요. 거의 1km 정도 오르막 없어서 와, 뛰고 있는데 걷는 줄 알았네요. 지금 이제 다시 내리막이고 저기가 지금 유료도로, 유료도로를 이제 지나려고 합니다. 이제 5km 남았습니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이제 유료도로 지나가는데 한 200m 남았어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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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한 4km 넘은 것 같은데 마저 달리고 거의 결승 지점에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죽음의 언덕 올라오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이제 40km, 2km 남았습니다. 언덕이 또 있나? 이제 스타디움 보여요. 스타디움이 저기 멀리 보이고 있어요. 이제 오르막 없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힘들다. 저 마지막에 또 있네요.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거의 500m 남았어요. 이제 코너만 돌면은 경기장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번도 안 쉬고 뛰었어요. <laughs> 그리고 순간순간 자꾸 울컥울컥하는 마음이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끝까지 가지고 뛰어가 보겠습니다.
음식점 있거든요. 글로 오실래요?
다 왔어. 다 왔어.
화이팅! 이제 경기장 들어가요. 진짜 얼마 안 남았다. 화이팅! 이제 진짜 다 들어왔다. 마지막 200m. 할 수 있어.
도착했어요. 완주하고 이거 뭐지? 담요랑 그다음에 이거 배달 받았습니다. 아까 전에 들어올 때 계속 카메라 켜고 왔는데 카메라가 녹화가 되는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엄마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엄마 보면은 울 것 같아요. 아까 계속 들어올 때도 울컥울컥 했어요. 어쨌든 간에 하긴 하네요. 하프 뛰고 나서 다시는 풀 안 뛰겠다고 했는데 성취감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맛있는 거 먹고 오늘 푹 쉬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상 나다언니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